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맥점을 통해서 흑이 위기에서 벗어나야 되는 그러한 맥문제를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실전에 아주 자주 등장하는 그러한 두 문제를 한번 준비해봤으니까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여기 있는 흑이 조금 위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맥점을 통하지 않고 그냥 두는 수는 약간 끝까지 흑이 곤란할 수가 있거든요. 자, 제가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여러분 여기 있는 흑이 위험하다고 생각하셔서 이곳에서 단수 치는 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럼 백이 당연히 이곳을 막겠죠. 그리고 지금처럼 단수를 치면 역시나 나가서 지금처럼 무언가 단수 치고 뭐 마치 이렇게 한 점을 버려서 이렇게 멋있게 날일자를 두는 것이 이러한 모양에서 마치 행마나 맥으로 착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이 수수는 글쎄요, 백이 다시 한번 이렇게 한 칸 뛰는 수도 있었어요. 영원히 여기 있는 흑돌이 위험하기 때문에 이것은 맥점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다시 한번 이렇게 둔 다음에 단수 치고 나갔을 때 그럼 이렇게 돌려치는 수를 마치 맥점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자, 백이 나갑니다. 단수 치고요. 역시나 나가면 지금처럼 두어서 이것이 진정한 맥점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역시나 이 수순 맥점이 아닙니다. 그 이유는요, 제가 정답을 알려드릴 텐데요. 자, 이렇게 지금 두게 되면 백도 상당히 두터워져서 이것은 조금 흑 입장에선 아쉬운 그러한 결과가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여러분들이 아마 제가 이 정답을 발표하면 아, 이게 진짜 맥점이구나 이렇게 감탄을 하실 텐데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그럼 어디가 되냐고요? 가만히 이렇게 날일자로 갖다 붙이는 수가 이 모양의 정답이 되는데요. 자, 이곳을 갖다 붙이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이 위험하기 때문에 젖히거나 또는 뻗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백 입장에서도 이쪽으로 젖히게 되면 점점 중앙에 있는 돌들이 위험하게 지기 때문에 백도 지금은 가만히 뻗을 것입니다. 자, 그럼 여기와 이수의 교환후를 통해서 지금 여기에 있는 백돌을 잡을 수가 있는데요. 과연 어떻게 둬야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 지금처럼 단수 치는 수요. 그리고 이렇게 두면 여기 한 점 잡는 거 아니냐고요? 물론 잡을 수는 있는데 지금 여기 제가 표시하고 있는 요 백 한 점은 요석이 아니에요. 진정한 요석, 중요한 돌은 바로 여기 제가 표시하고 있는 102점 아니겠습니까? 자, 그럼 이 102점을 잡는 그러한 맥점 어디가 되겠습니까? 바로 지금처럼 이렇게 쌍립되는 자리를 갖다 붙이는 수가 좋아요. 그럼 백이 연결했다가는 막혀서 이 돌로 인해서 지금처럼 탁 막는 순간 장문으로 잡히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곳으로 빠져나가더라도 지금처럼 끊기게 되면 백의 요석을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러한 수순이 바로 바둑에서의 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이 장면에서의 정답 다시 한번 알려드려 볼까요? 자, 여기를 하나 갖다 붙이고요. 백이 움직이게끔 하고 다시 쌍립자리를 이렇게 붙여서 잡으러 가는 수순, 이것이 진정한 맥점이라는 점을 꼭 알아두시고요. 그럼 백이 만약에 지금처럼 쌍립을 쓰면 어떻게 두냐고요? 이 장면에서는 흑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곳을 젖혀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가만히 뻗어도 되는데요. 이렇게 두는 수순이 왜 좋냐면요. 백이 움직이기가 부담스럽고 역시나 중앙 역시 움직이기가 곤란하기 때문에 이러한 수순들이 아주 좋은 그러한 올바른 행마와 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다음 문제도 저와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는요. 백이 지금 이곳을 뻗은 모양이에요. 사실 이 형태의 실전에 많이 나오죠. 자, 여러분들이 여기서 맥점을 모르셔서 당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의 맥점 그리고 급소 자리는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흑이 가만히 이곳을 한 칸 뛰게 되면 백에게 맥점을 허용해서 이거 상당히 곤란해지는데요. 바로 이곳 쌍립되는 자리를 당하게 돼요. 그럼 여기 있는 돌이 환격을 당하기 때문에 연결을 해야 되는데 백이 지금처럼 젖혀주는 것도 아니에요. 지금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에요. 지금 백에겐 어떠한 수가 있냐고요? 지금처럼 이렇게 날일자를 두는 수가 있는데요. 이거 상당히 골치 아픕니다. 흑이 상당히 골치 아파요. 이런 돌 빠져나가려면 사실 맥점이 이곳 두는 건데요. 이런 수순까지는 알기가 조금 어려우시니까 지금 그러면 여기서 흑은 어떻게 둬야 됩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붙이는 수요. 물론 이 수도 조금은 괜찮을 수는 있는데 이게 조금 곤란한 게 끼우는 수순이 있을 수도 있어요. 간혹 이렇게 두고 연결하면 이쪽 단수 다시 한번 단수 곤란하죠. 자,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조금은 무거워 보이지만 이렇게 쌍립 쓰는 것이 이 모양의 급소이며 맥점이며 행마라는 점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